이십사 시간 수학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미분 가능한 것과 연속성 이 두 개의 관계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음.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 음, 음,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 이 함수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 어디서? 어, x가 a일 때, a라는 점에서 미분 가능하다 라는 얘기는 이 얘기였죠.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 이것이 존재하는 거죠. 그죠? 음, 근데 사실 얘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었죠. 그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죠. 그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조금 생각해야 되는 게 여기 증분 h의 모양이 서로 어떻게 돼야 돼요? 지금 영으로 가는 형태인데 두 개의 모양이 서로 지금 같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a는 당연히 같아야 되고요. 그죠? A점 이렇게 돼야 된다는 그런 어, 개념이 있죠. 어, 그게 어떤 평균 변화율의 개념이니까 근데 이게 이 두 개가 어, 모양이 같아져야 됩니다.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a가 a가 아, a랑 여기 a랑 여기 a가 같아지는 거고 여기 x, x 이 모양도 서로 같아져야겠죠. 어쨌든 그건 어떤 미분 계수의 어, 개념에서 좀 더 봐야 될 내용이고요. 오늘 좀 중요한 건 뭐냐면, 자, 함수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 x equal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것은 이런 의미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x equal a에서 연속이다. 자, 연속이다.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었어요? 이 f, x가 a로 갈 때, a에 점점 가까워질 때 이 에프엑스의 극한값과 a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 값이 존재해야 되고요. 그죠? 얘도 존재해야 되고, 자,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도 존재해야 되고요. 그죠? 어, 제일 포인트는 어떤 이 두 값이 서로 어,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어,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식을 볼 때에 뭐 하나의 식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이 식을 쓴다는 의미 자체가 얘도 어떤 값이 있다는 걸 가정, 아, 전제로 하는 거고요. 이 극한값도 값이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값이 있다는 전제하에 같다라는 조건을 지금 사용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로 나눠 쓸 수 있는 건데, 보통은 이 식 하나로 그냥 표현을 하고, 이 식 하나로 표현을 하고, 어, 이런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내용은 암묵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넘어가는 거죠. 수학에서. 그죠? 자, 그러면 이 미, A라는 점에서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는 것과 A라는 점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라는 것의 관계는 어떤 것이 있을까? 다시 말하면 이 미분 계수가 존재하는 것과 A에서의 극한값이 A에서의 함수값과 같은 것이 어떤 관련이 있는가 라는 걸 한번 알아볼 텐데요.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A에서 미분 가능하면 연속입니다. 하지만 이 반대 방향은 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연속이라고 해서 반드시 미분 가능한 것 아니에요. 자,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죠? 이걸 씨이라고 쓸게요. Counter example. 어, 반대의 예란 뜻입니다. Counter example. 어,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절대값 x로 두는 거죠. 그죠? 음, 절대값 x로 두면 뭐 이거 그래프로만 그냥 보겠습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여기가 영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y축이 되는 거죠. 그죠? 어, 여기 x축 이렇게 되고. 그럼 분명히 이 점에서 연속이에요. 그죠? 함수값 있고요. 우극한, 좌극한 다 영으로 수렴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연속입니다. 하지만 이 점에서 미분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우미분계수는 지금 기울기가 일일 거고요. 일. 좌미분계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일 거기 때문에 지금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의 미분계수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건 미분 불가능하고, 그냥 눈으로 봤을 때도 이게 첨점이라 그러죠. 이 뾰족한 점은 그래프상에서 이 뾰족한 점은 미분이 불가능할 것이다. 어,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방향은 안 돼요. 하지만 이 방향은 된다는 걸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이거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이 녀석이 존재하죠. 음. 얘가 존재하죠. 그죠? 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자, 이걸 한번 보자고요. 이 극한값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음.
아, 좀 더 자세히 써볼까요? 음, 뭐, 이 가로를 그냥 좀 생략하고요. 그냥 없어도 됩니다. 이 가로는 지금 없어도 돼요. 굳이. 음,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 값이. 일단 이 값이 잘 보세요. 음, 영인 건 맞죠? 왜냐면 이것도 어떤 연, 어, 확실한 함수잖아요. 연속함수. 그죠? 다항함수니까 연속함수일 거란 말이야. 그지? 연속함수니까 x가 a로 가면 x가 a로 가면 이 함수는 당연히 어떻게 해요? 연속함수니까 그냥 대입한 게 그냥 그 함수값, 대입한 함수값이 그냥 그 극한값일 거 아니에요? 근데 영이잖아요. 그 값이, 극한값이 영이 된단 말이야. 어, 얘는 잘은 모르지만 어, 미분 가능하다고 그랬으니까 미분 가능하다는 조건으로부터, 이 조건이에요. 조건, 미분 가능성의 조건, 미분 가능성의 조건, 미분 가능성의 조건으로부터 얘는 어떤 f'a라는 실수값이 되겠죠. 그죠? 그럼 얘 두 개를 곱하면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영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도 수렴하는 수요, 아니, 수렴하는 함수고 얘도 아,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함수도 a에서 극한 존재하고 이 함수도 a에서 극한이 존재해요. 그러면 limit를 하나로 합쳐 쓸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어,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죠? 그죠? 그럼 이, 얘는 이렇게 두 개 약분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쓸 수 있네. 그죠? 아, 따라서 limit x가 a로 갈 때 fx 이 값은 에프에이라는 어떤 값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 왜냐면 얘의 극한값이 영으로 가니까 얘는 지금 일단 정해진 어떤 함수 값이잖아요. 얘는 상수예요. 어떤 상수. 어, 어떤 함수 값을 숫자로 갖는 그 상수란 말이야. 상수. 그러니까 어떤 이 상수에 대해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계속 움직이는데 이 에프엑스에서 이 상수를 뺀 값이 영으로 자꾸 그 수렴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에프에이라는 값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암묵적으로 에프에이라는 값이 미분 가능하다는 조건으로부터 이 에프에이라는 함수 값은 당연히 있었을 거고요. 이 값이 존재했다 그랬으니까 이 값이 없는데 이 값이 존재한다고 볼 수 없단 말이에요. 그죠? 이 값이 이미 정의가 됐을 거예요. 그죠? 정의가 됐을 거고, 그지?
우리가 얘기했던 이 극한값이 뭐가 된 거야? 바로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그 극한값이 바로 에프에이가 돼버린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속의 정의를 보여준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다는 조건으로부터 미분 가능하다는 조건으로부터 에프엑스의 극한이 에프에이가 돼버린 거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 연속이 된다는 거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x equal a에서 음, 연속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중의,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좀 더 엄밀하게 생각해 보면 여기서 이거 넘어가는 과정이 있죠. 여기서 이거 넘어가는 과정을 좀 더 엄밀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limit x가 a로 갈 때 일단 이건 우리가 알아냈지. 이건 알아냈지, 그지? 그러면 얘는 뭐야, 얘? 얘는 상수, 상수함수란 말이야. 상수함수를 x를 a로 보내요. 이 상수함수의 극한은 당연히 뭐가 돼요? 그냥 얘, 이 값은 에프에이인 거예요. 그죠? 음, 얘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이, 이 극한의 더하기. 그럼 얘도 수렴하는 함수, 얘도 수렴하는 함수잖아요. 극한이 수렴하잖아요. 그지? 그러면 얘네 두 개 limit 하나로 또 합, 합쳤을 수 있단 말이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플러스 에프에이 이렇게 합쳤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얘네 두 개 날라가지, 그지? 음. 근데 지금 얘 극한값이 뭐라 그랬어, 여기서? 그치, 영으로 영이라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좌, 이쪽, 이쪽 좌변은 뭐가 되냐면 에프에이가 된단 말이야. 그지? 지금 뭘 보인 거야? 에프에이라는 값이 뭐야? 에프엑스에 한 번 더 쓰면 되겠네? 얘는 뭐야? 이거 다시 쓰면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에프엑스의 극한값이잖아, a에서, 그지? 그러니까 이 두 값이 서로 어떻게 됐다? 같다는 걸 엄밀하게 보일 수 있죠, 그죠? 어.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의 극한이 영이라는 걸로부터 에프엑스의 극한이 에프에이일 수밖에 없다 라는 걸 여기서 짧게 좀 더 엄밀하게 어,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죠? 음, 그렇게 되면 완벽하게 이해가 됐을 것 같습니다. 아, 됐을 것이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